자, 공 뺏어내요. 김태술입니다. 하지만 한상혁이 다시 잡아내는군요.
다시 뺐어.
최근 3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김종규 선수가 뽑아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볼을 흘렸어요. 김준일 연결 다시 이관희가 받고요. 아, 라인을 넘어섰군요. 앞쪽에 김종규가 버티고 있습니다. 3초, 2초 외곽으로 뺐는데 던져야 돼요. 김태술이 백보드를 향해 던졌는데 라틀리프 잡았고, 아, 김준일 놓쳤습니다.
아,
싸움도 몸싸움 치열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에세 저런 건 내버려 두는 어허.
아, 뺏어내는군요.
들어가서 그렇거든요.
예. 자, 천기번 김태술. 자, 메이스 손 맞고 김영환 쪽으로. 그렇네요.
당연히 밑에서 긁죠.
자, 임동섭 13번 임동섭 다시 리틀이 긁어냈습니다. 비켜봤습니다. 반대편 들어오자마자 아하, 어이없이 주니어 올스타 선정됐고 베스트 5에도 선정이 됐었고요.
아,
어쨌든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가 곧 다가옵니다. 예. 그래도 아무래도 뭐 메이스와 함께 팀 내 가장 많은 득점을 뽑아냈었는데요. 자, 박인태 적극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수비 성공이죠. 마지막 터치가 크레이그였군요. 사실 이제 리틀 선수가 이제 최종 영입으로 된 이후에 LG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김진 감독과 팬들이 조금 걱정을 하고 그럼 들어가서 손을 뻗어봤는데요. 자, 박인태와의 대결이었는데 아하, 연속적으로 박인태의 수비가 성공을 거두는군요.
다시
8점 차로 벌려놓습니다. 자, 끊어내는 메이스. 자, 맞추려고 했는데 인플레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김종규가 잡아냈습니다. 샷을 멋들어지게 적중시켰고요. 자, 지금 공격자 반칙을 선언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과의 오늘 경기 포함해서 4경기에서 평균 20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아, 턴오버 나왔.
김태술, 김준일. 아, 애매해요.
아이고, 아이고, 또 턴오버가 또 나왔어요.
줄 곳이 애매합니다. 리틀. 자, 이상민 감독 작전 한번 들어보시죠.
아, 좀 여유 있게 해봐, 여유 있게 농구를. 야, 저주단 거 없어. 아, 농구가 하나만 다 늘어야 되는데 무슨 얘네 쟤네들 데리고 오면 정신없이 막 해, 농구를.
김태술. 시간상으로는 삼성도 충분한데요.
짧아요.
임동섭 짧은 석점이었고요. 자, 튀어 올랐는데 메이스가 감독이고요.
아, 또 턴오버 나왔죠?
자, 주희정 맞고 다시 한번 메이스. 아, 최선을 다했는데 저희 카메라 감독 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뺏어내는 김영환.
아이고, 아이고.
메이스!
아우.
프런트.
야, 이게 뭐 턴오버가 너무 나오는데 또 나왔어요.
다시 한번 뺏었어요.
아하. 근데 저런 것도 메이스 선수가 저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아, 또
아, 점서가 또다시 뺏어냈어요. 김종규!
아우.
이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아니, 저건 자포자기보다 오늘은 왜 이렇게 안 될까? 지금도 또 턴오버다.
아, 10대 67.
아, 이 삼성의 어떤 쿼터를 뽑아버리는 LG인데요. 지금도 예, 빨리 잊어야 되는 삼성이 되겠는데, 아, 지금 김준일 선수가 정강이 쪽을 잡고 있는데요.
김준일 선수 글쎄요, 마지막에 발목이 돌아갔나요? 아니면 무릎인가요?
발목을 좀 돌려보고 있는 거 보니까 발목 쪽에 좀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김준일 선수의 몸 상태도 좀 걱정이 됩니다.
아니 김준일 선수가 다치면은 그 사실상 삼성의 그 포스트 전력에 굉장히 손해가 오죠.
예. 아, 지금
그렇게 심하진
그래도 조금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글쎄요.
아, 부축을 받으면서 코트를 나가는 김준일 선수인데,
그렇게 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발을 이렇게 딛는 거 보면 그렇게 크게 심한
네. 이제 김진 감독도 나와 좀 걱정스럽게 상태를 좀 확인해 줬습니다. 김진 감독도.
그렇습니다. 항상 그 뭐 같은 동업자니까요.
그럼요.
다치면 손해 아니겠습니까? 서로.
보실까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아, 라틀리프와 좀 접촉이 있었네요.
같은 이게 가다가 발목이 이렇게 돌아갔네요.
예. 돌아간 것 같아요. 아, 발을 밟았네요. 라틀리프의 발을 밟으면서 김준일 선수의 오른쪽 발목이 좀 돌아갔습니다.